나의 생각과 뜻을 하나님께 맡기며 날마다 속사람으로 호흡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회복의 능력으로 전하는 신간이 나왔습니다. 지혜를 쓰고 새기며 내 안에 말씀을 세울 수 있도록 돕는 책도 독자들을 찾아왔습니다. 이주의 신간 주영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희망, 열정, 비전, 헌신, 회복의 기쁨을 위해 세상에 바치는 저자의 철학적 신앙 고백이 독자들에게 전해집니다. 젊은 시절 방황과 좌절에서 기업인으로 성장해 동아시아 국제관계를 다루는 수장이 되기까지 신앙의 토대 위에 차곡차곡 쌓아진 드라마틱한 이승률 회장의 삶은 회복의 능력뿐 아니라 이 시대의 공동선과 가치관에 대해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일 부에선 생활 습관을 비롯해 건강과 희망을 찾아나가는 길이, 이 부에선 저자 특유의 야구 인생론과 창업 스토리가, 삼 부에선 미래를 창조하는 사람들의 전략적 로드맵이, 사 부에선 속사람으로 호흡하며 살아가는 길 등이 다뤄졌습니다. 절망을 소망으로, 슬픔을 기쁨으로, 저주를 축복으로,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기 위한 치유의 역사가 신명기로부터 전해집니다. 저자는 신명기 이십팔 장에 나타난 인간의 죄와 그로 인한 저주의 질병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뿌리 뽑았을 때 생생한 치유의 역사가 나타난다고 전합니다. 그 과정에 수많은 현대인들이 겪는 스트레스와 정신질환, 용서를 통한 치유와 회복, 보호, 대적, 차단기도 등이 담겼으며 치유보다 중요한 것으론 치유 이후에 거듭난 신앙생활이 강조됐습니다. 말씀 묵상집 주삶을 비롯해 우수한 도서들로 사랑받아온 아가페 출판사가 잠언을 쓸 수 있도록 구성한 필사책을 선보였습니다. 우아하고 예쁘게 쓸 수 있는 일 단 쓰기와 편리성을 강조한 이 단 쓰기로 나누어 출시해 사용자들이 선택할 수 있게 했습니다. 현대적이고 세련된 구성, 파스텔톤의 컬러풀한 색채가 필사하는 동안에 시각적 힐링을 주고 성경 본문, 각절 표기 등이 실려 있어 따로 성경을 휴대하지 않아도 됩니다. 내용 이해를 돕는 장별 요약, 말씀 적용을 쓰는 공간 등을 넣어 각 장마다 생각을 정리하고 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책은 받은 달란트 개수에 집중하기보단 달란트의 주인이 누구인지에 초점이 있어야 함을 보입니다. 작은 자와 함께하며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살아가는 선교사 부부의 얘기는 그 안에 살아 숨쉬는 하나님의 손길과 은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대하심을 여실히 드러냅니다. CGN투데이 주영입니다.